Teaching, preaching, healing 이 세 가지를 예수님께서 친히 행하셨던 것입니다. 힐링이 교회에 꼭 있어야만 하는가? 바로 하나님의 임재 때문입니다. 30, 40년 전에는 절대로 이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교회에게 찾아왔어요. 지금은요, 교인들이 세상을 담지 못해서 애걸복걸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닙니까? 교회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지고 있다고 하는 반증인 것입니다. 언제부터인가 교회 안에서 치유가 사라졌습니다. 힐링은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치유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모두도 이 teaching, preaching 그리고 힐링까지 골고루 겸비하는 그러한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